많은 사람들이 기미로 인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기미는 한번 생기면 쉽게 없어지지 않지만 적절한 관리와 치료법을 통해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지금 기미를 깨끗이 제거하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하고 기미 빼는 기막힌 비법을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기미가 생기는 원인. 기미는 주로 자외선 노출, 호르몬 변화, 유전적 요인 등에 의해 발생합니다. 피부가 자외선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멜라닌 색소가 과다 생성되어 기미가 생깁니다. 또한 임신, 피임약 복용 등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도 기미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미를 없애는 자연요법. 레몬즙 팩. 레몬에 포함된 비타민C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면봉에 레몬즙을 묻혀 기미 부위에 바르고 10분 후 씻어내세요. 알로에 베라. 알로에 젤을 꾸준히 바르면 피부 재생을 도와 기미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감자팩. 감자즙을 짜서 기미 부위에 바르면 피부톤을 밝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적인 스킨케어 방법. 자외선 차단제 사용. SPF 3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발라 피부를 보호하세요. 미백 기능성 화장품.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C, 알부틴 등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면 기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각질 제거. 일주일에 한두 번 가벼운 필링을 하면 피부톤이 균일해지고 미백 효과가 증가합니다. 기미를 없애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제부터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복숭아꽃을 따서 말리고 동과의 씨를 같은 분량으로 합쳐서 그것을 가루로 해서 골에 개어주세요. 그리고 얼굴에 바르면 틀림없이 기미가 빠지게 됩니다. 또는 순무에 씨를 띄워 발라도 좋다고 합니다. 올바른 치료법으로 기미를 효과적으로 관리해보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